김용진 장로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모두의 유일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자격으로 말하자면 한없이 부끄럽습니다만 함께하는 우리 안에서 이것이 순종이겠기에 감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다 그러하듯 우리 주님의 기쁘신 뜻을 따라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된 저에게도 그분을 처음 만난 기념비적 순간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힘들지만 여태껏 제법 잘 견뎌온 제게 이내 막다른 골목이라고 생각되는 암울하고 막막한 현실을 마주해야 하는 때가 있었지요. 사방팔방 어디를 봐도 별 통로가 보이지 않던 그 즈음, 일찍이 친구들과 함께 먹고 노래하며 즐기느라 종종 찾았던 교회에서 뜻없이 불러봤던 막연한 그 이름, 하나님이 떠올랐습니다. 처음으로 제 개인적 사정을 인해 그분의 이름을 찾고 불러본 것이죠. 수시로 하늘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진정 살아계신 높고 의로우신 신이시라면 지금 비록 힘들지만 제 인생 반듯하게 잘 살아볼 테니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일종의 조건부 계약을 그분께 신청한 셈이지요. 이후 오늘 인생의 노년을 맞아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니 예수님과 함께 해온 그동안의 저의 삶은 아이러니하게도 순적하고 평탄한 대로가 아닌 깎아지른 절벽 위를 오가는 아슬아슬하고 험한 벼랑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녹록지 않은 삶의 여정 안에서 새롭게 보게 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감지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어떤 불가사의한 강력한 힘과 손길이 저를 붙들고 사로잡아 저의 인생을 송두리째 이끄는 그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피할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고 거역할 수도 없는 오묘한 덧입힘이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의도나 노력이 아니라 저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열심히 뜻을 정하시고 일하시고 이루시는 것임을 발견하게 된 것은 참으로 제게 경이로운 사건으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전적으로 순복할 수밖에 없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전히 제겐 고통과 기쁨이 중단 없이 이어지는 벅찬 삶이었고 지금도 그러하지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고 우리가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고 하는 이 역설적 성경 말씀의 기이한 능력 앞에 매 순간 무릎을 꿇습니다. 매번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놀랍게도 그분의 절묘한 은혜가 순적하고 평탄한 대로가 아니라 아슬아슬하고 험한 벼랑길에서 매우 은밀하면서도 지극히 생생하게 확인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와 부활이 가르치는 진리이기도 할 것입니다. 여전히 만만치 않을 저의 여생에서도 저를 향한 그분의 뜻은 세상 끝날까지 그분과 함께 걸으며 그분을 닮아가는 데 있는 것임을 알고 떨리지만 평소에 제가 즐겨 부르는 주님과 함께라는 노래로 이를 고백하며 저의 간증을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고통도 기쁨으로 기쁨으로 변했네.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주님과 함께 함께 걷는 길은 멀고도 가까워. 고통을 나누며 기쁨을 나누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노라면 나는 어느새 나는 어느새 주님을 닮아 주님을 닮아가 주님을 닮아가 고통을 나누며 기쁨을 나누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노라면 나는 어느새 나는 어느새 주님을 닮아 주님을 닮아가 주님을 닮아가.